어떤 사람이 나처럼 행동하는 거 보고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 줄 알고 이렇게 됐는데 나보고 어떡하라고. 내 몸이 쇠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좋을지는 모르겠고 어떤 방법을 써서 안 되는데 거기서 어떻게 살아가냐고. 사람인데 방법이 없잖아. 솔직히 말해서 나도 진짜 죽고 싶었던 적이 한 번 이상 있었던 것 같아. 한 4번인가 5번을 그렇게 생각하다 멈춰서게 되는 게 부모님을 어떻게 봐야 할지 모르겠는 거야. 부모님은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인데 뛰어내리면 끝이겠지만 세상 사람들 모두 다 그렇게 살아가는데 어떻게 하냐고. 아니 내가 처음부터 머리가 좋지 않았을 때 아무 말을 안 하지. 처음엔 좋았어요 나도. 좋았던 애가 이렇게 변해버리는데 뭘 어떻게 하냐고. 망하는 거지.